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거의 한 열에 9명은 못하는 것 중 하나가 팔로우 스루예요. 팔로우 스루가 뭐냐면은 이제 여기서 임팩트 이후 동작을 팔로우 스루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대부분 아마추어들은 치킨윙이 많이 발생을 하죠. 치킨윙이 뭐냐면은 임팩트하고 팔이 이렇게 굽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거리 손실이랑 방향성을 많이 잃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고치는 게 아니라 이 팔로우 스루를 좀 아름답고 멋지게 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가장 제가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인 전인지 선수의 팔로우 스루를 참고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은 뭐 널리 알려져 있기도 한데 많이 안 하시는 것 중에도 하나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게 되냐 하는지부터 알려드리고 무엇을 주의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한번 보여드리면은 백스윙이 전혀 없어야 돼요. 백스윙 전혀 없이 여기서 공을 쭉 밀어주듯이 왼팔 뻗으면서 팔로우 스루를 해야 되는 건데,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하게 되면은 기계를 치겠죠? 비싼 거. 자, 여기서 팔로우 스루를 이런 식으로, 아, 구멍 안 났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공을 멀리 보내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백스윙 없이 팔로우 스루를 고치려고 하는 건데, 가끔 보면은 이거를 멀리 보내려고 서서 이런 식으로 막 굉장히 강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강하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그래서 팔로우 스루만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요, 팔로우 스루 할 때 왼팔이 펴지면서 쭉 올라가야 되고요. 왼팔이 펴지려면 일단 팔꿈치가 돌아야 돼요. 우리 팔은 어디로 굽는다 그러죠? 팔은 이렇게 안으로 굽는다 그래요. 팔은 이렇게 안으로 굽는데, 팔꿈치가 여기서 바깥쪽을 바라보면은 팔을 필래야 필 수가 없는 거죠. 운동 방향, 진행 방향대로 가게 되면은 팔은 이렇게 굽어요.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굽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임팩트 이후에 팔꿈치를 돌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팔꿈치를 돌린다는 느낌으로 왼팔을 펴주면서 피니쉬를 하셔야지 치킨윙도 조금 없어지고 팔로우스루도 좀 더 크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왼팔을 펴야 된다 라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뭐 골프 스윙의 정답은 없지만 조금 더 좋은 방향, 뭐 정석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왼팔을 펴주게 되면 이점이 뭐냐면요, <clears throat> 팔로스루 중간에 여기서 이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중간에 이렇게 펴져 있으면은 일단 무조건 릴리즈는 돼요. 릴리즈가 무조건 되기 때문에 팔을 펴줘야 되고요. 그리고 조금 더 멀리 치실 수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제가 또 다룰 거긴 하지만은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이렇게 내려올 때 클럽 헤드의 궤적을 초승달을 만들라 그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옛날에 벤 호건 선수가 얘기했던 이론 중에 하나죠. 그래서 벤 호건 선수가 아마 지금 현대 모던 스윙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연습하실 때 공을 가지고 공을 아무 의미 없이 계속 치는 것보다 조금 더 스윙을 교정하려고 노력하시면은 좀 더 빠르게 더 깔끔하고 좋은 샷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서서 백스윙 없이 한 10번 정도 이렇게 왼팔 뻗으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느낌을 바탕으로 전체적인 스윙을 연습하시는 거죠. 에어컨이 갑자기 <laughs> 말썽인데, 그래서 한 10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 한 3번 정도는 공을 치시면서 하시고, 그런 식으로 반복하시면서 연습하시다 보면은 어느새 교정돼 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스윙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나요? 정프로의 클라쓰 유튜브 채널 구독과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